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고양시 선유동입니다. 이 논에 움직이는 새는 기러기입니다. 남쪽에서 겨울을 나고 북쪽으로 여행을 하면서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먹이 활동을 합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개체수가 줄고 공릉천 지류에서 기러기, 청둥오리 등의 먹이 활동을 거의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이곳은 공릉천입니다. 많은 수의 백로와 오리들이 한가롭게 봄을 즐기고 있습니다. 백로와 오리들이 헤엄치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가하고 여유롭습니다. 오리 새끼들입니다. 어미는 보이지 않고 어린 새끼들만 보입니다. 소리가 꼭 개구리 우는 소리와 비슷합니다. 그 중에 큰 놈이 앞으로 나가면 나머지 놈들도 따라서 움직입니다. 재두루미 같기도 합니다. 백로가 이렇게 많이 집단으로 뭉쳐있는 것은 보기 어려운 현상일 겁니다.
어미 두 마리와 새끼 세 마리인 가족으로 보입니다. 날아오르고 착수하고 먹이 활동을 할, 교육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대부분의 새들은 새끼가 날기 시작하면 어미가 떠나고 새끼는 스스로 성장해 가는데 백로는 다른 것 같습니다. 이곳은 조금 더 상류 쪽입니다. 이곳에도 많은 수의 백로가 있습니다. 공릉천에서 서식하는 백로가 몇 마리인지 조사해서 서식지로 관리할 필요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관계기관에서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한가하고 여유로운 봄날의 공릉천을 잘 보셨나요? 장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